자, 우리 옆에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어, 한량없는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얼핏 보았을 때 이 성경은 굉장히 어렵고 난이가, 난이도가 높은 책처럼 느껴지지만 어, 의외로 그 내용은 굉장히 간, 어, 단순합니다. 자, 성경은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을 구원해 주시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어리석게도 우리 인간은 매번 망하는 길로 갈 뿐더러 화를 자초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들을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사 좋은 곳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신학자들은요, 바로 이러한 내용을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하곤 하는데요. 자, 성경을 이렇게 좀 나누곤 해요. 창조, 타락, 구속, 완성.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하면요, 하나님께서 가장 완전한 세상을 창조하셨다. 자, 인간은 타락해서 고통과 괴로움을 자초한다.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들을 살리려 하신다. 자, 그래서 결국 누구를 보내주셨다? 자, 예수를 보내주셨다. 자, 그래서 이제 죄된 인간이 우리 주님을 따르면 이 땅은 다시금 낙원이 될 것이다. 자, 이것이 이 성경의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사실은 이와 비슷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자, 예수 믿는 우리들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미 모든 것을 주셨다, 안 주셨다? 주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바로 이것을 가슴에 염두에 둘 때에 비로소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조언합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바로 이러한 의도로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너무나 아끼고 사랑한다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이미 우리에게 엄청난 선물을 주셨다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자, 우리가 바로 이것을 분명히 할 때에 보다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십자가를 오해하면요, 자, 그저 고생 많이 하고 엄청 힘든 것이 십자가인 줄로 압니다. 자, 예를 들어요. 내가 사순절 동안 하루에 한 끼씩 금식을 했어요. 자, 무려 사십 일씩이나 저녁을 안 먹은 거예요. 이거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예, 힘드니까 십자가라는 거죠. 더욱이 그 옆에 있는 가족들은요, 내가 금식만 하려 그러면 옆에서 막 삼겹살을 먹고 맛있는 치킨을 먹는데 나는 사순절이니까 절대로 안 모습, 안 먹는 모습을 보일 때에 아, 아무리 봐도 보통 믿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야, 저 사람들은 사순절에 저렇게 치킨을 먹는데 나는, 어, 이렇게 금식을 하고 괴로우니 나는 지금, 어, 엄청나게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마련이고요. 자, 그런가 하면 어떤 분들은요, 사순절 기간 동안 어, 그렇게 금초나 금주를 결심하는 분들이 많아요. 아, 내가 이제 사순절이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술이나 담배를 가까이 하지 않고 이 기간만큼은 멀리 하겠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떤 분은 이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된다고 하니까요, 화요일 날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막 열심히 그 하고 싶은 것을 하다가 이제 밤 열두 시 땡 하고 이제 사순절을 지키다가요, 사순절이 끝나자마자 이제 기쁨의 축배를 든다고 합니다. 자, 왜요? 사순절 기간 동안 금주를 한 내 자신이 너무나 자랑스럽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순절의 핵심은요, 자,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것을 묵상하는 동시에 주님께서 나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시는 것에 대한 묵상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자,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신다. 자, 그래서 이런 나를 위해서 이미 너무나 값진 희생을 치르셨고 너무나 많은 선물을 주셨다는 것을 묵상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자, 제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 내면에 바로 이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 삶의 모습이, 방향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일단 가장 우선적으로 기도의 방식이, 기도의 방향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가만히 보면 이 세상의 여타의 종교들은요, 자신이 믿고 있는 신과 이 신도들의 관계가 <clears throat> 그야말로 give and take 방식이거든요. 자, 이른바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우리가 지극한 정성을 보이면 하늘이 어떻게 한다고요? 예, 감동해서 그에 걸맞는 응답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요, 가족들 중에 누가 아프고 하면요, 병원도 없고 약도 없으니까요, 엄마들이 그 정한수를 떠나다가 거기다 대고 뭘 해요? 예, 이제 빌게 됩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우리 아들, 딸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또 어떤 분들은요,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산에 올라가 매일같이 그 절에 가서 일천배를 드리곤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부처님이 자신의 정성을 보시고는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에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 믿는 우리들은요, 냉정하게 말하면 바로 이런 종류의 기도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왠 줄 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미 너무나 엄청난 희생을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미 누구의 생명을 바치셨다고요? 예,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바치신 것을 고려해야 돼요. 자, 그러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간절히 기도하기만 하면 기도하는 족족 다 이루어진다는 이야기로만 해석해서는 안 되고요. 도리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엄청나게 대단한 선물을 주셨으니 예수 믿는 우리들은 다른 여타의 사람들과 다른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방향으로 해석해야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마태복음 육 장을 보면 예수께서 우리에게 제대로 된 기도를 알려주시는 장면이 있죠. 자, 이른바 주기도문이라는 기도를 알려주시는데요. 자, 그런데 바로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내가 이것을 갖고 싶으니 이것을 주시고 저것을 갖고 싶으니 저것을 주십시오, 이런 내용은 하나도 없고요. 도리어 정반대의 내용이 있는데요. 내가 이미 하나님께 엄청난 것을 받았으니 이제부터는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게 해달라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가 이제부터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해주소서.
이게 주기도문이에요. 자, 먼저 그 기도문의 처음과 끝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이름이 갈수록 높아지기 원합니다. 마지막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 세상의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자, 이것은 철저히 우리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고백으로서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우리들은 수시로 기도하면서 내 자신의 뜻을 꺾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끝없이 노력해야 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주기도문을 보면 이런 내용도 있죠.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여기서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길 바란다라는 것은요, 이 세상이 땅의 질서가 아니라 하늘의 질서를 따르게 되었다라는 것인데요. 자, 이른바 온 세상이 우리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에 천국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실제로 주기도문은 그래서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가치가 담겨져 있는데요. 자, 일용할 양식이 넘치는 것이, 아, 넘치는 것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의 양식이요? 그날 먹을 양식이 있는 게 천국인 거고요. 서로가 용서하는 것이 천국이고요. 유혹에 빠지지 않고 악에서 승리하는 것이 천국입니다. 자, 바로 이런 점에서 믿음이 성숙한 우리들의 기도는 내가 바라고 뜻하는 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목소리를 높이고 떼를 쓰고 하나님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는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 도리어 정반대의 모습이어야 하는데요. 그야말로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들이 이미 엄청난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자, 정말 면목 없고 민망한 마음으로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작정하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요. 이 아들은 이 아버지에게 이미 충분히 많이 받아요, 못 받아요? 예, 받고서 떠나게 됩니다. 자, 아버지가 자신의 아들에게 막대한 유산을 상속해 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버지가 주시지 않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아들이 주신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아들이 세상에서 허랑방탕하다가 전 재산을 날리고 갈 데가 없으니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하고 누구에게 돌아가요? 예, 아버지께 돌아갑니다.
자, 그런데 이때 돌아온 아들은 아버지한테 어떤 태도를 보여야 됩니까? 갑자기 이 아들이 금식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버지, 벤츠 한 대만 사주시옵소서. 막, 아버지 날 사랑하시죠? 내가 이렇게 정성을 쏟으니 아버지 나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빌딩 하나만 내려주시옵소서. 이렇게 요구한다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떨까요? 아마도 아버지의 마음이 많이 상할, 상할 거예요. 그리고면서 이야기하실 거예요. 야, 인석아, 너는 도대체 언제 철이 들 거냐? 내가 어느 정도로 너에게 더 많이 줘야지만 네가 나에게 충성하겠느냐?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면 달란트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어떤 주인이 타국에 나가면서 자신의 동, 종들에게 이미 충분한 달란트를 줍니까, 안 줍니까? 예, 주고 가요. 그냥 빈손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종들의 믿음의 분량에 맞게 이미 충분한 상급을 주십니다. 누군가에는 다섯 달란트, 누군가에는 세 달란트, 누군가에게는 한 달란트. 자, 그렇다면 이제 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이제 나가서 일 좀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종이 아무것도 안 하, 안 하고 돌아온 주인에게 계속해서 더 큰 달란트만 요구한다면 주인이 돌아와서 크게 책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나는 한 달란트 받고 저 사람은 다섯 달란트 받았으니 나도 저렇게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이미 나는 받았다, 안 받았다? 받았다. 받았는데 그것을 관리하지 못한 것이 문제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지 못한 것이 문제라는 것을 냉정하게 돌아보고 무엇이 내 삶에 결핍되어 있는지, 무엇이 내 삶의 방향이 잘못되어 있는지를 빨리 돌이킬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분명히 하길 바랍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의 기도는 세상 사람들의 기도와는 달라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무병장수 만사형통을 목적으로 기도하고 지성이면 간철으로 기도하지만 예수 믿는 우리들이 시종일관 그런 태도를 보인다면 하나님께서는 속이 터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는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내가 너를 이미 구원하기 위해서, 너를 고통에서 건지기 위해서 이미 세상에 가장 값지고 아름다운 선물을 주었다. 제가 일전에 그 인도로 단기 선교를 다녀온 적이 있는데요. 자, 그때 그 인도에서 수십 년간 선교를 하신 이 선교사님이 되게 그 은혜로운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어, 자신은 무려 이십 년 이상 그 인도 땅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그들 사고 깊은 곳에 있는 이 다신론적인 사고를 이기질 못하겠다고, 그것을 넘어서는 게 너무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제가 그것을 들었을 때는 무슨 얘기인지 몰랐는데요. 우연히 그 택시를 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택시를 우연히 탁 타봤더니요, 그 택시 운전기사가 그 택시 안에 사진을 붙여놓았는데요. 왼쪽에는 부처님 사진이 있고요. 가운데는 예수님 사진이 있고요. 오른쪽에는요, 브라흐마라고 해서 머리가 셋 달린 힌두교의 창조신 사진이 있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벌써 그 택시 안에 세 개의 종교가 대동단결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믿는다 그래요? 안 믿는다 그래요? 아, 믿는다 그래요. 아, 믿겠다고. 그렇게 좋은 신이 있냐고. 나를 그렇게 사랑한다고요? 나도 믿어요. 하지만 그들이 태어날 때부터 새겨진 그 다신론적인 사고가 너무 강렬하다 보니까 예수만 섬기지 않는 것이 문제예요. 부뚜막에 가서는 부뚜막의 신을 섬기기도 하고요. 다른 여타의 신을 함께 믿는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저는 목회를 하면서 정말로 이와 비슷한 어려움들을 자주 겪는데요. 우리 사람, 우리나라 사람들의 내면 깊은 곳에 흐르는 이 기복이라는 정서, 이른바 샤머니즘이라고 불리는 무속의 정서를 이겨내는 것이 참 힘들어요. 여러분, 우리 조상들은 음, 뭔가 자신의 인생 가운데 잘 안 풀리고 집안에 뭔가 흉흉한 일이 생기면 제일부터 뭐부터 했는 줄 아세요? 자, 집안이 좀 여유 있는 사람들은요, 묘자리를 잘 썼나부터 확인을 했다고 해요. 실제로. 좌청룡, 우백호. 그래서 배산임수 지역에 묘를 써야 되고요. 햇빛이 잘 비치는 곳에 묘를 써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렇지 않은 자리에 묘를 쓰면은요, 시신이 누워있는 곳에 물이 스며들어서 썩지 않아서 그 시신이 그 대대로 그 후손들이 안 풀리게끔 역사를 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아멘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후손 대대로 이런 어려움을 잘, 그, 후손 대대로 잘 안 풀리고 어려움을 겪으니까 땅속을 훤히 꿰뚫어 본다는 그 영적인 능력자들이 있어요. 그 세계에 그 풍수지리 전문가들은요, 딱 보면 그 땅속에 시신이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안 돼요. 자, 그래서 그 사람들을 불러다가 묘자리를 잘 쓰는 것이 그들이 성공하는 비결이에요.
자, 그런데 이것은 좀 부자들의 이야기고요. 좀 이렇게 돈이 없는 사람들은요, 집안이 안 풀리면 일단 누구한테 찾아가야 돼요? 용한? <laughs> 용한 무당에게 찾아가요. 자, 그래서 그 무당에게 찾아가가지고 뭘부터 상의를 해야 되냐면요, 우리 아들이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부터 물어봐야 되는 거 아세요? 그리고 만약 결혼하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백만 원 주고 부적을 하나 쓰면 됩니다. 그리고 남편이 바람을 핀다든지 집안에 어려운 일이 생기게 되면 부적을 써야 되고요. 그래도 안 풀리면 굿이라도 하면서 집안에 붙은 귀신을 잘 먹여야지만 우리의 인생이 잘 풀린다라고 여겨왔어요. 자, 그런데 가만히 보면 아직까지도 우리 안에 이런 정서들이 너무나 가득해요. 여기서 못 벗어나요. 내내 이런 것만을 꿈꾸다가 인생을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도 뭐 그들은 뭐 무당에 찾아가고 우리는 교회에 찾아가고 이 차이만 있을 뿐이지 별로 다를 바 없는 신앙생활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입술로는 예수를 믿고 의지하고 시간마다 정말 열광적으로 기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세상 사람들이 쫓는 것과 동일한 복을 추구하는 것을 볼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지성을 드리고 감동을 드리고 우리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큰 부자 되는 것이 삶의 유일한 목표이고요. 정작 예수께서 이미 모든 것을 다 바쳐 보여주신 십자가의 신비, 우리의 모두의 생명을 대속하신 그 사랑과 희생의 신비에는 일평생 관심도 없을 뿐더러 전혀 상관없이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의 가정 가운데 십자가를 채워야 한다. 한 번 더 따라가겠습니다. 나의 심령에 십자가를 채워야 한다. 자, 이런 차원에서 이 김관성 목사님이 쓴 본질이 이긴다라는 책을 보면 이런 권면이 담겨 있습니다. 설교자는 양복 입은 무당이 되어 청중들의 종교적 욕망을 부추기고 인정하는 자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임하는 음성과 은혜를 자신의 전 인격과 존재 안에 담아 있는 그대로를 가감없이 선포하는 종이 되어야 한다. 자, 그런데 이게 되게 한때 화제가 된 이유가 뭐냐면, 아니 어떻게 그 거룩한 목사님을 양복 없는 무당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냐고 하면서 이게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 그 취지를 충분히 공감해요. 저도 그렇게 느껴질 때가 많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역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바탕으로 동일한 권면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십자가는 곧 우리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모두를 대신해서 가장 큰 희생을 자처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아끼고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가장 큰 선물이에요. 이게 또 천국이에요. 이게 얼마나 좋은 것인지 모르니까 자꾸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바라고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들은 이렇게 대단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가슴 깊이 깨닫게 되면 이전에 누려본 적 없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자, 어떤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는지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조금 깁니다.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팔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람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의 일이나 장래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고난이 찾아온대요, 안 찾아온대요? 네, 찾아온대, 찾아요. 어떤 면에서 우리도 환난을 당하고 곤고하기도 하고 가난하기도 하고 박해를 당하기도 하고 세상 사람들보다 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오지만 결론은 뭐예요? 그것을 이긴다, 못 이긴다? 이긴다. 겨우겨우 이기는 게 아니라 넉넉히 이긴대요. 왜냐? 내 뒤에는 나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가 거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 사랑이 끊어지지 않고 지금 눈앞에 보이는 여러 가지 각박한 현실을 뚫고서 내가 위로받기도 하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체력을 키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강단에 올라서 늘상 이야기하지만 인간의 고통은 사랑의 부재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죄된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벗어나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이고요. 또한 우리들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자기 자신의 성질과 욕심에 이끌린 삶을 살 때에 큰 고통을, 고통이 찾아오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가 있냐면 우리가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마음껏 충분히 사랑해줘야 돼요. 그런데 그 직무를 감당하지 않으니 고통이 찾아오는 거예요. 대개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제가 이제 목회를 하는 가운데 사람의 인생을 나면서부터 성장, 돌잔치를 하고 성장을 하면서 돌아가시는 장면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니까 인간의 고통은 결국 사랑받지 못하면서 비롯돼요. 사랑해야 되는데 돌아다니고 사랑해야 되는 시간에 쓸데없이 다른 것에 낭비하다가 이 아이를, 한 영혼을 방치하게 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고통과 괴로움이 시작되고 결국 열매 맺지 못하는 삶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많이 보게 돼요. 자, 그런데 필연적으로 우리 모두는, 뭐 누구 할 것 없이 우리 모두는 바로 이렇듯 사랑의 부재, 사랑의 변질을 경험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그분께서 여전히 우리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시는지를 소개하면서 우리에게 그 사랑과 희생의 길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야, 나는 여전히 그래도 너를 사랑한다. 포기하지 않는다. 너희도 역시 너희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사랑하라. 여러분, 바로 이 같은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를 사랑하는 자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능력으로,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모든 환난과 괴로움들을 넉넉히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